네, 어서오세요. 화식TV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단타, 네, 종목명 서산, 네, 요거 월요일날 단타 공개 방송 때 관심 종목이에요. 월요일날 무조건 이 종목을 매매하는 건 아니에요. 화식TV를 잘 아시는 분들은 잘 알겠지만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놓는 거예요. 그리고 조금 한번 봐야겠죠. 보면서 어떤 관점에서 어떻게 요거를 공략할 건지 그걸 미리 마음에 준비하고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이제 월요일날 이 종목을 매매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죠. 그러면 그동안에 서산의 흐름을 한번 보는 거예요. 한번 봐볼게요. 화식TV가 인공지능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보는 거죠. 단타를. 말이 단타지 뭐 단타 스윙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젠 단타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막 이렇게 막 올라갈 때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, 여러분들 이런 리딩을 많이 받아보셨죠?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두들겨 맞는 경우가 많이 있었을 거예요. 그죠? 화식TV는 그 유형보다는 좀 편하게 직장 다니면서 편하게 해도 수익이 차분하게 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개인은 그렇게 방법 아니면 이런 거를 어떻게 해. 그쵸? 관리 방법도 안 되는데 어렵죠. 근데 이런데 봐보세요. 들어가라고 화살표가 있나요? 없죠. 안 들어갑니다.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. 그냥 우리는 이때부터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이때부터 들어갔다면, 화살표 들어갔다면 쑥 이렇게 수익이 나죠. 또 들어갔다면 네, 쑥 수익이 납니다. 여기도 들어갔더니 수익이 나요. 그럼 여기는 어쩔까요? 수익이 날까요? 손실이 날까요? 알 수 있는 사람이 <laughs> 있을까요? 저도 수없이 매매를 하지만 승률, 확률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런데 확신 있게 누구한테도 말을 안 합니다. 진입을 하고 빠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계좌를 관리를 해야 돼요. 선수분들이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거예요. 하지만 초보분들이 봤을 때는 의아할 거예요. 그죠? 갸우뚱갸우뚱하죠. 잘 이해 안 가죠. 어떤 분야에서도 그렇잖아요. 초보는 항상 조금 배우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죠? 이해하는 과정이고 습득하는 과정이고 그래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쫙 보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이 났어요, 그동안. 그럼 앞으로도 수익이 날 거라는 쪽의 확률을 베팅해야 되나요? 아니면 에이 이건 아니야, 이젠 안 맞아, 이렇게 해야 되나요? 그죠? 앞으로도 긍정적이다 생각하고 일단 월요일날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봐야 되겠죠? 서산 종목을 단타 공개방송 관심 종목입니다. 매매 종목이 아니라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매 대상이 될 수도 있고, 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좀 빠진 다음에 밑으로 빠진 다음에 살지, 아니면 막 올라갈 때 따라 살지 몰라요. 그 시장을 봐야겠죠. 자, 실시간 방송 참여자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직접 이 종목을 관리를 하거든요. 화식TV 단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나 실시간 방송에 관심 있는 분들, 단타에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오셔서 한번 보시고요. 진짜 이렇게 화살표대로 했을 때 수익이 나는지, 현재 8주 동안 화식TV가 생긴 지가 한 달 반인데 8주 동안 네, 그냥 한 것이 아니라 우리 후원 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해서 손절은 없었습니다. 네, 손실 관리 중 한두 종목 정도는 있을 수 있겠죠. 주식은 사면 손실이니까요. 그죠? 자, 요 정도 이야기 말씀드리고요. 관심 종목으로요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당부 말씀이나 여러 가지 말씀드릴 거는 유튜브랑 단타 실시간 방송국, 예, 단타 실시간 방송국은 별도로 있습니다. 저 화살표를 보는 방송국은 유튜브가 아니에요. 별도로 있고요. 그 두 곳을 외 절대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. 네, 여러분들한테 큰 힘이 되는 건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 밤 10시에 공개방송 오시면 적금, 주식 적금이나 이렇게 단타 관련해서, 아니면 내가 주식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고 초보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, 계획을 어떻게 짜야 되냐, 하루 이틀 할 거 아닌데 그런 것도 물어보시면 되고요. 네, 월요일 앞으로 올 9시 장중 단타 방송 월요일마다 하고 있습니다. 오셔서 한번 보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화식TV에 큰 힘 줄 수 있는 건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지인에게 영상도 공유해 주시고요. 실시간 방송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.